안녕하세요, 미니옐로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이클레이로 흐르는 점토를 만들려고 해요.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서클통, 서클컷, 그리고 어머, 목공풀, 거기에다 딱풀, 서클 도구, 아이클레이로 만드는 거니까 당연히 아이클레이가 필요하겠죠. 제가 아이클레이가 없는데 요만한 거 <laughs> 사, 샀어요. 아시겠지만 일단 샀어요. 그래서 저는 무슨 색깔로 할지 진짜 고민이었는데 소다 없이 새하얀 우유 점토를 만들 거여서 하얀색으로 할게요. 먼저 아이클레이를 뜯어주세요. 이만큼 뜯었어요. 여기보다 조금, 아, 이 정도면 됐겠다. 이만큼 했어요. 그래서 이만큼 하고, 하고 펴주셔서 넣어주는 게 좋아요. 물은 여기 안에 조금 담아줬는데 제가 뭐 뿌리는 것도 없고 그래서 짜는 것도 없고 약통 같은 게 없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넣고 어, 녹여주셔야 돼요. 근데 어, 물은 이분의 일 정도 넣어주시면 좋아요. 이런 건 목공풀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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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여주시면 되는데 저는 물을 이분의 일보다 조금 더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물을 뺄 수도 있어요, 중간에. 지금 빼야 될 수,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중간에 물티슈나 휴지 같은 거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녹았어요, 일단. 잘 녹네요, 아이클레이가. 이렇게 잘 녹는 아이클레이 처음 사본 것 같아요. 제가 목공풀 거진 다 써가지고 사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학교에서 식물 만들기를 하는데 그걸로 해가지고 다 썼어요, 거진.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사용하고 다시 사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돈 때문에. 어. 이렇게 녹여주셨으면 먼저 이걸 닦고, 아, 가위나 칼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목공풀을 짜주셔야 돼요. 목공풀은 그냥 쭉 두 번 정도만 짜주시면 돼요. 쭉, 쭉. 힘으로 해서 두 번. 백 퍼센트 제 출처예요. 백 퍼센트. 이렇게 쭉 짜주셔서 섞으면 뭔가 조금씩 뭉치는 느낌이 들어요. 아, 소다는 필요할지 필요 없을지 모르겠어요. 와, 아, 이렇게 여기 흘렸어요. 흘릴 때 이렇게 닦으면 되고. 목공풀이 냄새가 좀 그렇네요. 원래 이렇게 지독한 냄새는 아니었는데 쓰다 보니까 지독해졌어요. 엄마야. 이러면 제 머리카락 안 보이죠? 얼굴 같은 것도. 이렇게 되는데 목공풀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제가 조금 부족하게 넣었어요. 양 조절일 때 진짜 잘 하셔야 돼요. 역시 앞으로는 잘 안 나오네요. 뒤로 할게요. 뒤에는 진짜 잘 나와요. 새거 같지? 오, 오, 갑자기 훅 나왔어. 너 뭐니? 갑자기 왜 훅 나와? 훅 나오니까 그래도 좋네요. 나오니까. 그 대신 거의 다 써서 좀 그렇네요. 이거를 이렇게 많이 짜주시고 섞어주세요. 이게 새 도구라서 그런지 잘 되네요. 그리고 저는 이걸 풀로 자를 거예요. 많이 하면 좋아요. 많이. 이게 근데 너무 많이 하시면 잘 굳고 딱딱해져서 적당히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적당히. 조금만 더 할게요. 아주 얇게. 아주 적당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오늘은 중간중간에 안 멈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준비물도 미리 이렇게 다 챙겨놓긴 했는데, 했는데 쉽지가 않네요.
아, 지금 뭔가 멈춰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. 이게 뭔가 소다 있으신 분은 소다 넣으셔도 돼요. 귀찮게 섞을 필요 없고. 이게 딱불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좀 어렵네요. 귀찮고 하기로. 너무 물처럼 만들었어요, 제가. 와, 이렇게 됐는데요. 여기 이렇게 딱 불이 뭉쳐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저는 소다를 꺼내서 조금 넣을게요. 미니카페님이 주신 거예요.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저는 지금 또 이 소다가 없었으면 저는 아무것도 못했을 거예요. 영상도 별로 못 찍고 그랬을 거예요. 근데 다행히 소다 때문에 점토도 만들 수 있고, 그래서 영상, 흐르는 점토 영상 좀 많이 올려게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이렇게 소다를 좀 많이 흘리는 편이라서 저는 이렇게 뭔가 점점 뭉쳐가고 있어요. 이렇게 계속 휘저어주세요. 계속 휘젓고 있는데 중간에 소다 한 번도 안 넣고 계속 휘저어도 될 것 같은데 뭔가 넣고 싶어요. 잘 안 돼서. 그래도 계속 저을게요. 오! 벌써 됐네요. 안 넣어도 되겠는데? 손에 묻는지 안 묻는지 확인부터. 오! 묻긴 한데 톡톡하니까 안 묻어요. 와, 뭐 이런 일도 다 생기네요. 와, 저는 진짜 이렇게 만들어질 줄 몰랐어요. 알칼라이를 사기 잘한 것 같아요. 만들어 보기도 하고. 근데 중요한 건 담을 통이 있어야 되는데. 어, 담을 통이 <laughs> 있어야 되는데.
오, 우와, 진짜 좋네요 이거. 손에 이렇게 묻긴 한데 톡톡톡 하면 다 떨어지고 이렇게 잘 되는 건 난생 처음 만들어봤어요. 흐르는 점토니까 한번 흘러봐야겠죠? 당연히. 벌써 구 분 이십오 초가 지났어요. 구 분. 와, 물도 한번 떠볼게요. 오, 이렇게 잘 늘어나고 이렇게 잘 늘어나고 일단은 우선은 몰드는 되는 편인 것 같아요. 거진. 자, 이렇게 오, 탱탱해졌어요. 갑자기 갑자기. 전 탱탱한 걸 좀 싫어해요. 딱딱한 느낌 같아서 뭔가. 근데 이건 탱탱하네요. 그래도 부드러워서 마음에 들어요, 얘는. 왜일까요? 이걸 꺼내려고 하는데 꺼내기가 어렵네요. 이게, 이게 어렵네요. 생각했던 것보다 어렵네요. 정말 어렵네요. <laughs> 이렇게 떼어냈어요. 근데 이렇게 조금 남아있긴 한데 이렇게 흐르는 거 보여드릴게요. 조금 목소리가 <laughs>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잘 흐르죠? 되게 잘 흘러요. 랩도 되고 이렇게 아이클레이인데 랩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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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 그리고 풍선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. 풍선도 한번 불어볼게요. 되네요. 우와. 생김까지도 되게 좋고 엄청 잘 돼요. 되게 잘 되는데 진짜 잘 돼요. 한 번만 더 불어볼게요. 근데 냄새는 진짜 고약해서 핸드크림 섞어도 돼요. 으아, 어, 터졌네요. 보여드리는 순간 탁 터졌어요. 한 번만 더 불게요. 풍선 없이, 아니 빨대 없이 불 수 있어요. 계속 그렇게 터지네요. 이렇게 생양감도 되게 좋고 이렇게 정말 잘 된 물도 한 번만 더 떠볼게요. 이게 너무 잘 흘러서 몰드가 잘 떠질지 모르겠어요. 오, 어머, 이걸로 한번 떠볼게요. 오, 이렇게 진짜 잘 떠져요. 보여요? 보세요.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잘 흐르죠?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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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잘 되고 물풀 없이 윤기도 나고 음, 풍선도 되는 점토 만들기 마치겠습니다. 안녕.